사무엘상 20장 17절에서 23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 자리가 비므로 내가 없음을 자세히 물으실 것이라. 너는 사흘 동안 있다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이 있던 날에 숨었던 곳에 이르러 에셀 바위 곁에 있으라. 네가 과녁을 쏘려 함같이 화살 셋을 그 바위 곁에 쏘고 아이를 보내어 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며 네가 짐짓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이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돌아올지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평안 무사할 것이요. 만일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앞쪽에 있다 하거든 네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니라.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9월이 새롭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새롭게 시작된 이 9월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9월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사랑은 신중하게 행합니다. 사랑은 신중하게 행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울의 추격으로 위기에 빠진 다윗은 요나단에 가서 사울이 왜 자신에게 이렇게 행하는지 그 이유를 묻습니다. 참 다윗은 답답하고 속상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자기 나름대로 사울에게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자신을 죽이는 이유가 무엇인지 요나단에게 하소연했다 할까요? 그러했어요. 근데 요나단은 이 다윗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랍니다. 왜요? 왜냐하면은 사울은 자신의 모든 일을 요나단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한다는 것은 요나단은 모르는 일이었어요. 왜? 전에 다윗을 죽이려고 명령했다가 어떻게 했어요? 요나단이 가서 사울에게 말할 때 내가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가 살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렇게 맹세를 했는데, 그렇게 맹세를 한 사울이 다윗을 죽인다는 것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사울의 분명한 뜻을 알아보고 다윗에게 알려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과 요나단의 그 언약을 맺는데요. 14절 15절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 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이렇게 언약을 맺습니다. 이 언약을 보면은요, 어떤 말일까요? 여호와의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인자하심을 베풀 때, 그러니까 다윗이 너가 왕이 되면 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다윗 너가 왕이 되면은 나를 죽이지 말고 또 너의 대적을 다 끊어버린 때에도 너의 대적들 다 지면에서 끊어버리고 내가 왕이 되었을 때에도 나와 내 집안을 죽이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요나단이 마음만 먹으면 그게 될지 안 될지 요나단의 생각에는 어떻게 해요? 자신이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죠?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다윗보다는 요나단이 왕이 되어야 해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울이 다윗을 이처럼 죽이려 하는 이유가 뭘까요? 따지고 보면은 그 왕위를 누구에게 물려주고 싶은 거예요?
요나단에게 물려주고 싶은 거예요. 요나단에 물려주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요나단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가 왕이 될 것인데, 네가 왕에 오르거든 누구를 나와 내 집안에 인자함을 베풀어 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사울은 어떻게 보면 그의 왕위가 참 불행한 사람이었다. 다윗이 등장한 이후로 사울은 참 불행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왜요? 다윗 때문에 그의 마음이 흔들렸어요. 그의 입지가 흔들렸어요. 다윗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사울은 이스라엘의 존경을 받고 인정을 받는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등장한 이후에 어떻게 돼요? 그 다윗으로 인해서 불안했죠. 왜? 이 자신의 왕위가 누구의 자신의 왕위를 빼앗길 것 같은 그 두려움. 물론 하나님은 그 사울의 왕위를 다윗에게 주기로 작정을 했습니다만은 바로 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울의 왕위가 불안한 이유는 다른 것 때문이 아니에요. 다윗을 동역자로 보지 않고 경쟁자로 보기 때문입니다. 경쟁자. 참 경쟁자가 있다는 것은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 어쩌면은 자신의 발전에 도움을 주는 그 촉진자가 되기도 합니다만은 이 경쟁자로 인해서 어떻게 괜히 자신이 피곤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사울이 넘어지는 이유가 뭐냐? 그 다윗을 경쟁자로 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보다는 자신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왕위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다윗을 주목했고 그 다윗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그러니 그의 삶이 항상 불안했던 거예요. 근데 오늘 반면에 요나단은 어떠했을까요? 요나단은 이러한 다윗을 볼 때 다윗을 자신이 이어받을 그 왕위를 빼앗는 경쟁자가 아니라 동역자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욕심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기뻐했고요. 그것이 뭐예요? 자신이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왕이 되는 것보다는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그는 알았고 인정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요? 다윗을 위해서 사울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했고 그 계획을 짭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알았을 때 다윗에게 어떻게 알려줘야 되는데, 어떻게 그 사울의 그 생각, 다윗을 죽일런지 살릴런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을 알려주기 위한 방법도 먼저 계획을 세웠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요나단이 직접 만나서 어떻게 해요? 요나단이 직접 다윗을 만나서 아버지 사울의 뜻이 이렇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지만은 혹시나 싶어서, 혹시 만나지 못하면 어떻게 할까 하는 그것 때문에 이제 활을 쏴서 알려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보내어서 활살을 내 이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면은 아버지 어떻게 사울이 어떻게 해요? 너를 죽일 계획이 없다. 근데 앞으로 나아가라 라는 이야기하면은 너는 평안히 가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 이 요나단이 생각한 이 방법은 뒤에 보면은 아주 요긴하게 사용이 되어졌습니다. 요나단의 방법, 어떻게 보면 이 방법을, 요나단이 이 방법을 생각한 것은 어떻게 보면은요, 세상이요, 원하는 대로 안 돼요. 그죠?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원하는 대로 뭐 비가 내려야 한다면 내리고 안 내려야 한다면 안 내리고 뭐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 말하는 대로 다 되어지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세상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은 다윗에게 직접 사울의 뜻, 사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전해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다윗과 요나단 이 두 사람만 알아야 합니다. 만일 다른 사람이 알면 어떻게 되실까요? 다윗은 잡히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단 이 일에 대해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겠다. 서로가 언약을 맺었어요. 요나단은 다윗을 지키는 일에 아주 신중하게 신중하게 행했어요. 무엇 때문에요? 다윗을 그만큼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다윗을 어떻게 해요? 다윗을 사랑함이 어떻게 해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도 사랑한다면 어떻게 돼요? 사랑은요, 참 신중히 행해야 합니다.
가벼운 것이 결코 사랑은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함부로 행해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요나단의 모습을 보면은 어떻게 그 다윗을 사랑하기 때문에 다윗을 위해서 행하는 그 일들이요 참 신중했습니다. 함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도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도 참 신중했어요. 어제 오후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 것도 어떻게 그냥 대충 해서 보내지 않고요. 차근차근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요. 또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도 성경에서 이런 일이 응하여야 하겠다고 하신 말씀대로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가심을 보았습니다. 왜요? 그렇게 하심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 성경에서 예언된 분이라는 사실을 나타내셨어요. 그러기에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은 참 신중했어요. 그럼 오늘 우리는 그 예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에서 얼마나 신중하게 사랑하고 있는지. 사랑은 어떻게 해요? 진실한 사랑은 진실해요. 사랑은 진실해요. 하나님께 대해서 사랑한다면서도 대충 하면 안 돼요. 오늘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했기에 참 이 일을 결정하는데도 신중하게 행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 어때요? 가볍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고 예수님을 또 신중하게 대하고 그래서 그렇게 사랑할 때에 그 사랑이 더욱 커지게 되어 있고 더 큰 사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신중하게 사랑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그 신중한 사랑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사랑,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신중한 사랑이 되어져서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누리는 복된 날, 은혜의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